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 돌아온 로블록스 파쿠르 Hotel Escape Obby라는 호텔을 탈출하라 라는 컨텐츠를 들고 왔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 새로운 고정 게스트를 모셔봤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훈이가 떠나가고 이제 새로운 고정 게스트가 새로 들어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눈부셔요!
뭐가?
눈부셔요!
아니, 뒤를 돌아보세요. 뒤를 돌아보세요.
눈부셔요!
뒤를 돌아보세요.
아, 눈부셔요!
이러고 있으니까 눈부시지.
아! 아! 네, 안녕하세요, 님들. 봄수입니다.
아, 봄수라는 친구와 함께 이제 앞으로 계속 이제 로블록스 컨텐츠나 다른 컨텐츠를 함께 진행할 것 같아서.
Hi hi. Hi hi. Hi hi.
오케이, 그러면 이제 로블록스 파쿠르 해본 적 있어요?
저 한번 해봤습니다.
한 번?
저 피자 탈출하기 했는데 제가 피자가 됐습니다.
아, 그래. 그래서 탈출 못했어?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다 같이 한번 호텔 탈출해보도록 하죠. 근데 원래 말투가 그래요?
<laughs> 저는 말투가 매일 바뀝니다.
<laughs> 매일 바뀌어요?
<laughs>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되게 스킨도 되게 비슷하네.
예.
<laughs> 빡빡이에다가.
<laughs>
<laughs> 자, 봄수님, 봄수님, 봄수님. 해석해줘, 해석해봐, 해석해봐, 해석해, 해석, 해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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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뭔데, 뭐라고 하는데?
나갑시다. 아!
<laughs> 아니, 아, 거기가 맞아.
아, 여기 아니잖아. 아, 뭐야, 여기 아니에요?
거기가 맞는 건데, 어? 거기가 아닌 것 같아.
예. 어?
어서와.
안녕하세요.
처음이지?
아, 잠깐만.
응?
어? 어? <laughs> 잠깐만.
<laughs> 처음이야? <laughs> 어.
아저씨! 아저씨!
왜?
지금 잠깐 코아님이랑 지금 즐거운 오붓한 시간 보내려는데 이 아저씨 뭐예요? 지켜보는 게 어딨어요?
자, 여기서 볼일 보고 이제 휴지 떼주시는 분이에요.
아하하.
<laughs> 볼일 보고 휴지 떼주시는 분이에요.
<laughs>
니가 하려고? 야, 근데 이거 빨간색 뭐야? 보자. Touch this button. 이거 버튼 누르면 벤츠가 나온다는데?
벤츠요? <laughs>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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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laughs>
빨리 눌러!
나 눌렀다.
뭐야?
물이 왜?
잠깐만, 뭐야 이거? 잠시만요.
어?
이 떨어집니다.
야!
아싸, 올라갑시다.
너 되게 바보인 줄 알았는데 바보가 아니었구나.
<laughs> 원래 이게 바보 역할 하는 사람이 제일 천재거든요.
어? 야, 나 좀 무겁나봐. 오케이, 일단은 호텔의 지하에 항상 용암이 있어요.
호텔 지하 용암 있어요?
예, 몰랐죠?
잘못 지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거 잘못 지은 거 아니에요?
<laughs> 내 생각이 더 잘못 지은 것 같아. 많이 잘못 지었어. <laughs> 이거, 아니, 저 용암으로 이제,
아! 또!
물 대피는, 어떻게 살려주지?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어떻게, 잠깐만 기다려봐. 어떻게 살려주지?
살려주세요!
어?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살려, 이거 어떻게, 아!
<laughs>
여기 용암은 뜨겁대. 과학 시간에 배웠어. <laughs> 과학 시간에 배웠잖아. 과학 시간에 안 배웠어?
아, 배웠죠, 배웠죠.
뜨겁지? 용암은 몇 도씨까지 올라가?
용암은 100도입니다, 100도.
왜 100도야?
제가 100 이상 셀 줄 모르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혼모노네. 문과 나왔어요?
아, 뭐야?
아, 가만,
아, 뭐야?
왜 죽었어요? 아니, 뭐 처음부터 파쿠르 해봤다면서요.
이게 마음 같지 않아요, 이게.
아, 세 번까진 괜찮아.
아니, 이거 어떻게 가?
세 번까진 괜찮아. 네 번부터가 문제야. 네 번부터.
아!
바로 네 번이 되면 어떡하지?
뭐야? 아! 아! 아!
아, 나이스!
됐다.
이제 어디로 가냐?
아사, 좋아요. 자, 여기 아저씨가 뭐라 그래요?
왜, 뭐라고 하는데?
아저씨가 이거 엘리베이터가 블락비래요.
<laughs> 그래서 다음은.
그래서 use the fire exit.
Fire exit가 뭔데?
완벽해. 불 타오르네. 파이어!
그거는 블락비가 아니라 방탄소년단인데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비상구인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비상구를 이용해야 돼. 여기네, 여기.
아, fire exit 있네, 여기야.
바로 옆에 있었어.
여기네. 어, 뭐야, 뭐야.
독가스야, 독가스, 독가스, 독가스.
어? 아하, 아하.
그치, 여기 딱 지나가야 돼.
코야, 어서 와. 어서 와.
지금은 안 돼.
코아짱.
엄마 지금이야.
어?
오케이. 자, 지나가면, 자, 이 사람 또 뭐라고 해?
오케이. 끝인가? 이 사람, 자. 아, 여기서 어떻게 내려가네요.
야, 뭐야? 어떻게 알았어?
아, 제가 내려가 보겠습니다. 하! 아, 좋았어, 좋았어. 내 여기로 내려가는 거 아니었어?
물로 내려가 봐, 그러면.
물로 오케이. 맞나 본데?
맞아? 아, 야, 위에 버튼이 있거든?
근데 이걸 누르면 된다.
위에 버튼이 있어. 오케이! 열렸다!
나도, 나도, 나도!
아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요. 안녕하세요.
아이요. 야.
이 게임은 낙사가 없나? 어, 뭐야? 어?
호텔에 왜 방사능이 있어?
이거 그거 아니냐? 핵!
핵? 설마 호텔에 있는 사람들 다 같이 죽이려고?
살려주세요! 이거 어떡해요?
각도를 보아하니 그냥 W를 누르면 살 것 같군.
아, 아하!
그치? <laughs>
어머니? 아, 이런 기능이 있군요.
야, 각도 쩔었지?
어머나? 아, 좋았다, 좋았다.
응, 문과야?
인간 각도기.
오, 우럭이다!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나는!
생겼어!
아, 생기네.
<laughs>
아, 생기네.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아, 좋아. 나 잘하는데, 생각보다.
잘한다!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저, 봄수야, 무너지기 전에 빨리 와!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무너지기 전에 빨리 와!
아, 혼자가 같이 가야지, 친구랑.
그니까. 나쁜 데네.
아, 잠깐만요.
오!
좋을 뻔했어.
오, 잘했다, 잘했다. 이건 뭐지?
Hello, hello. 아, 이거 NPC가 아니구나, 이거.
사람이야. 자, 범수야, 빨리 와야지.
아, 자꾸, 자꾸, 먼저 가지 마세요.
오.
아!
<laughs> 이거, 이제 다음은 어디로 가지?
아하.
저기 아래다. 파이프.
아, 왜 앞에서 사람, 잠시만, 엄마.
야, 이거 좀 어렵다. 야, 어렵다고 했다.
오케이.
오케이.
하고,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됐어.
<laughs> 마지막에.
방금 내 앞에서 뭔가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네, 잘못 보셨습니다. 네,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허이?
거의.
그니까,
아니, 근데, 호텔이 어디서부터 호텔이지?
호텔 맞지? <laughs> 아마도, 옆집.
<laughs> 아, 그리고 원래 이거 핵실험을 그 용암에서 합니까? 아, 잠깐, 왜 여기 어떻게 가는 거야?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나 왜 안 되냐, 이거? 여기? 야, 솔직히, 몇 밀리미터 조금 덜 밀었다. 더 밀었어.
인정합니다.
응.
우리가 키가 작아서 그런 거 아닐까?
봐봐, 다 안 되잖아.
봐봐, 애들 다 붙어잖아.
나 대충 알겠어. 나 이제 알았어. 다음에 실패하면 난 진짜 개다.
그렇게 우리는 개 한 마리를 구할 수 있었는데요.
<laughs>
<laughs> 뭐.
멍멍!
<laughs> 이리온!
그래, 내가 개다.
<laughs> 가봐, 가봐. Hey, hey, go! Okay, you die. Okay, you too, go.
오케이.
Go, go. Okay, you die. Okay, you go.
<laughs>
가! Go! Go!
오케이, 고.
오케이, 죽고. 제가 합니다. 어? 어?
오!
뭐야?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어떻게 했지? 어떻게 했지? 어떻게 했지, 쟤?
여기서 이렇게
아! 아! 용암 진짜 이거 왜 이렇게 길어?
딱!
저거 어떻게 가는 거야, 저거? 야, 응.
그럼 우리 이거 후후 불어서 식힙시다, 용암을.
<laughs> 이거 식어요, 그러면? <laughs> 야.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진짜 말이 안 돼, 이거는.
어!
이거는 너에게 닿기를!
어! 야!
됐어, 됐어.
야, 대박이었다.
아, 됐어.
좋았다. 우리 콤비 플레이 좋았다. 콤비 플레이.
아, 역시 코아님이 저에게 용기를 줬습니다.
와, 아주 그냥 훌륭하신 표본이었습니다. 아유, 비키세요. 아유, 왜 이렇게 느려, 얘는. 오빠 믿어, 오빠 믿어. 오케이.
아싸, 오빠 믿어요.
오케이. 다음은 올라가면 돼.
방구뽕, 방구뽕. <laughs> Hi?
<laughs> 야, 되게 극한 점프가 되게 많다. 극한 점프가 끝과 끝에서 점프해야 되네. 이것도 파이프가.
이게 약간 그거 마크로 따지면 4칸 점프 약간 그런 건가?
그치? 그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헛!
포기하지 마. 봄수야. 뒤에서 오고 있어?
One more time! 한 번 더!
빠지지 마!
마지막! 아! 따!
오케이!
따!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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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자, 생각보다는 잘한다. 여기서 이거 문을 열려면
이거 얼마나 더 잘해야 되는 건데? 어? 어? 열렸네요?
열렸네.
<laughs> 뭐야 이거?
열려버려가지고.
아이, 야, 잠깐만, 내 캐릭터인데 방금? 아!
넌 아, 저 바보 같은 거.
<laughs>
<laughs> 오케이.
내 캐릭터가
오케이. 아,
점프력이 되게 높네?
이 블록 치고는 되게 잘해, 점프를.
아!
근데 무시하면 안 됨.
아, 근데 드디어 다시 호텔이야.
그렇네. 배경, 그러고 보니까 다시 호텔이네. 그리고 원래 호텔에서 암벽 등반하나요?
그렇습니다. 제가 호텔을 지금까지 안 가본 건지.
내가 이때까지 잘못된 호텔을 간 건지, 아니면 아예 이게 미국 게임이니까 미국 호텔은 다 이런 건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미국 호텔 한번 가봐야겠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그리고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면 저랑 봄수가 미국 가서 브이로그 찍어올게요. 그러니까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싸.
거기서 뭐해? <laughs> 거기서 왜 못 올라와? 왜 그걸 못 올라와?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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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휴. 오케이. 엘리베이터. 야, 폭발한다! 폭발한다! 폭발한다!
야, 숨어! 숨어!
아니었어. <laughs>
아니었던 거임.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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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노래 살짝 들리는데? 뭐야? 야, 엘리베이터가, 너 몇 킬로냐? 다이어트 안 함?
아니, 코아님 더 무겁거든요?
야, 너 몇 킬로인데?
75요.
내가 더 가벼워?
아, 코아님은 몇인데요? 코아님은 몇인데요?
아, 니보다 가벼워요.
뭐지?
아니야, 나 깠어, 나도 깠어. 나도 깠잖아, 아까. 기억 안 나?
내가 멍청한 건가?
그치. 보자. We are in the advent. 야.
예, 잠깐만. 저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저 너무 무서운데, 너무 무서운데, 너무 무서운데, 너무 무서운데?
<laughs> 잠시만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뭐라고 해석돼 있길래? 뭔가 사람 몸속 같지 않냐? 가보자.
한번 들어가 볼까?
아! 맞네, 사람 몸속이야. 여기 입속이고.
뭐야? 입이야?
아, 뭐
아니, 호텔이라며 왜 밑도 끝도 없이 어디까지 가는 건데, 스토리?
밑도 끝도 없이 막장인 게 로블록스 파쿠르야.
너무 징그러운데, 텍스처가?
아니, 그냥 넘어갔어. 바로 넘어갔어. 그래서 여러분들의 눈을 조금 더 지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좀 더 노력했습니다.
아, 좋아요.
오케이.
아니, 코아님, 님 진짜 잘하시네요.
좀 잘해요. 여기 고였다니깐요, 이거?
아, 진짜 잘하네.
<laughs> 아, 너 혹시 저 빡세게 하고 있었는데 계속 죽어?
<laughs> 아니, 어떻게 가, 여기?
<laughs> <laughs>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오케이.
범수야! 범수야! 어? 여러분들
아, 진짜 진짜 집중. 이번에 last chance, last. 제가 이거 못하면 갭니다.
이렇게 last 오케이. <laughs> 집중해, 집중해. 그렇지.
와!
<laughs>
그치 그치. 아, 마지막에 문제야.
어. 그렇지. 마지막에 봐봐, 봐봐, 봐봐. 비켜봐, 비켜봐. 그렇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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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가자!
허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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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짜.
어? 바뀌다. 어, 여기 호텔 바로 바뀌어.
뭐야?
호텔 바로 바뀌어.
뭐야?
호텔 바로 바뀌어.
뭐야? 뭐야? 아, 뭐야? 나 쉬고 싶지 않은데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날 잡아두고 놔두지 않아. 아, 뭐야?
오케이, 선택.
뭐야? 왜 안 나가지지?
점프하세요. 당황했죠?
아, 당황했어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갑자기. 핫.
그치?
아, 잘한다, 잘한다, 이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다음에 어디로 가야 할까?
응, 이거 뭐야? 어? 뭐지? 우리의 미래는 여기까지라는 건가?
오, 올라가진다!
아.
올라가진다!
아니?
오!
아니? 오.
그렇지, 거기 올라갔다가 HB로 올라갔다가 다시 점프. 오, 그렇지!
아, 이렇게 오는 거구나.
자, 앞에 보이십니까, 봄수님?
설마.
야, 이렇게 최근에 이렇게 19라운드 걸쳐서 이렇게 길게 한 것도 진짜 오랜만이다. 아, 깬 거야.
오, 깬 거야, 이거. 오케이, 춤춰. 빠빠빠빠빠빠.
깼다는 증거로 여기서 배지를 받을 수 있어.
뺐지.
자, 아무튼 여러분들, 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이제 로블록스에서는 처음 보는 봄수님과 함께 이제 로블록스 파쿠르를 즐겨봤는데요. 이제 <laughs> 정신사나워, 정신사나워, 정신사납다고, 정신사납다고!
Let's dance time. Let's dance time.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빠빠빠빠.
<laughs> 앞으로도 봄수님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많이, 네, 봄수님을 많이 찾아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뽀꽁 뽀꽁 뽀꽁. Let's party time here.